안녕하세요. 오늘은 지구 온난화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핵심 개념은 지구 온난화입니다. 학습 목표는 온실 효과와 지구 온난화를 복사 평형의 관점으로 설명할 수 있다입니다. 태평양에 위치한 섬나라 키리바시는 해마다 해수면이 조금씩 높아지고 있어 국토 전체가 침수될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키리바시의 해수면이 매년 높아지는 까닭은 지구의 평균 기온이 점점 높아지면서 빙하가 녹아 바다로 흘러들어가고 이로 인해 해수면의 높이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온실 효과는 대기가 우주 공간으로 방출되는 지구 복사 에너지를 대부분 흡수하고 일부를 지표면으로 다시 방출하여 지표면의 온도를 높이고 보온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온실 기체는 온실 효과를 일으키는 기체이며 수증기, 이산화탄소, 메테인 등이 있습니다. 지구는 대기로 둘러싸여 있어 온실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대기가 없는 경우보다 높은 온도에서 복사 평형을 이룹니다. 그림은 대기가 없을 때와 있을 때의 복사 평형을 나타낸 것입니다. 해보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기 중 이산화탄소의 양은 기온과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목표는 대기 중 이산화탄소의 농도와 지구의 평균 기온의 관계를 설명할 수 있다입니다. 그림은 대기 중 이산화탄소의 농도와 지구의 평균 기온 변화를 나타낸 것입니다. 대기 중 이산화탄소의 농도와 지구의 평균 기온은 어떤 관계가 있는지 설명해보면 대기 중 이산화탄소의 농도가 증가할수록 지구의 평균 기온도 높아짐을 알 수 있습니다. 대기 중 이산화탄소의 농도가 지금보다 더 증가한다면 앞으로 지구의 평균 기온은 어떻게 변할까요? 산업의 발달로 석탄, 석유와 같은 화석 연료의 사용이 많아져 대기 중으로 공급되는 이산화탄소의 양이 점점 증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대기 중 이산화탄소의 농도가 증가할수록 지구의 평균 기온도 높아지는 경향을 보이므로 앞으로 지구의 평균 기온은 점점 높아질 것입니다. 지구 온난화는 지구의 평균 기온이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지구 온난화의 원인은 산업의 발달에 따라 화석 연료를 많이 사용하고 농경지 개발과 삼림 훼손으로 식물의 광합 성량이 감소하여 온실 효과의 영향이 커졌기 때문입니다. 지구 온난화로 전 세계적으로 폭염, 홍수 등의 기상 이변이 증가하고 해양 산성화, 생태계 교란 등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구 온난화를 일으키는 주요 온실 기체의 배출량을 줄이고 삼림을 보존하는 등 국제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스스로 확인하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지구 온난화에 영향을 주는 온실 기체에는 이산화탄소, 메테인 등이 있습니다.
이 번 일상생활에서 쓰레기를 줄이고 자원을 재활용하는 것이 이산화탄소 배출량과 어떤 관계가 있는지 말해보면, 재활용되지 않는 쓰레기를 처리할 때 쓰레기를 연소하는 과정에서 대기 중으로 이산화탄소가 많이 배출됩니다. 따라서 쓰레기를 줄이고 자원을 재활용하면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줄일 수 있습니다. 중단원 정리입니다. 화성의 대기는 지구와 달리 지표면에서 위로 올라갈수록 기온이 낮아지는 층과 기온이 높아지는 층의 두 개 층으로만 구분됩니다. 그 까닭은 무엇인지 설명해보면, 화성의 대기에는 오존층이 존재하지 않으므로 지표면에서 방출하는 복사 에너지의 영향을 많이 받아 위로 올라갈수록 기온이 낮아지는 층과 태양 복사 에너지의 영향을 많이 받아 위로 올라갈수록 기온이 높아지는 층의 두 개 층만 존재합니다. 이상으로 지구의 온난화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